사띠 이제 산책 나오자 말자 하는 냄새 점검. 자기가 냄새 맡는 그 포인트가 있어요. 몇 군데. 그 지역에서 딱 맡고 또 걷고 또 가다가 또 냄새 맡는 지역이 나오면 또 맡고, 이거에 자기들끼리 신호 같은 것 같아요. 요 앞에 산책하는 애들 있거든. 동네에서 그 개들 흔적 냄새 맡고 또 자기들끼리 자기도 흔적 남기고 그렇게 한 1분 정도 맡고 출발합니다. 자기도 남기고 가자. 흔적 남기. 다다다다. 오늘도 구름이 꽉 꼈네. 내일부터 비 온다 하던데. 내일이 이제 연휴 시작 아니가? 오후부터. 내일 비가 오고 그 다음은 모르겠고. 날씨는 선선한 완벽한 가을 날씨. 사띠야, 산책하기 좋지? 당분간은 계속 이런 날씨다. 한 12월 달 될 때까지. 12월 달쯤 되면 이제 조금 추워지나. <laughs> 산책, 사띠가 산책하는 아우토반 쫙 직선길. 여기는 그냥 쭉 걸으면 되고. 사띠야, 관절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걷는 사띠. 옛날만큼 그런 튼튼한 관절은 아니지만 아주 양호하지요. 이 정도면 13살. 근데 조금 옛날만큼 그런 부드러움은 없지. 나이가 그래 많은데 사람으로 따지면 70대 중반, 거의 뭐 80대가 다 돼가는데 이렇게 잘 걷는 거, 잘 걷는다면 뭐 만족하지. 완벽하지. 살이 조금 빠졌어요. 요 최근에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관절을 위해서라도 살이 좀 날씬한 게 맞아. 뚱뚱하면은 관절에 무리가 오기, 사람도 그렇고 강아지도 똑같아. 가벼워요. 몸이 가벼워야 관절에 부담이 안 오겠죠. 통증이 덜하겠지. 이 표현은 안 해도 그럴 때마다 통증이 있을지도 몰라. 우리가 모르는. 나이가 80 넘, 70 넘은 사람들은 다 통증이 있는 것처럼. 그 이유를 어떻게 해서 아냐면, 이게 밖에 나오면 잘 걷잖아요. 근데 실내에서 보면은 약간 좀 걷는 게 불편한 것처럼 그렇게 걷거든. 나이가 들어가지고. 지금은 이게 막 그 흥분된 거 뭐 나오면 즐거운 그것 때문에 아픈 것도 모르고 걷는 것처럼 돼 있고, 이제 실내에 들어가면은 그런 게 없잖아. 좋은 엔돌핀 같은 거 나오는 그런 게 없으니까 걷는 게 조금 부자연스러운 게 많고 이렇다고. 좀 달라요. 밖에서 나오는 거 그럴 때하고. 어릴 때부터 관절이 좀 튼튼한 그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것 같기도 해요. 어릴 때 막 뛰어놀았거든, 이런 들판에. 그러면 진짜 막 날아다녔다고. 애가 진짜 빨랐어, 달리기가. 그 달리는 걸 사진을 찍어 놔면은 거의 뭐 날아다니는 것처럼 그래 보여. 두 다리가 막 날아다니는 것처럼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당시에는, 아, 저 나이 들면 저 관절이 많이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이런 느낌도 많이 받았거든요. 너무 많이 뛰어놀아가지고. 진짜 좀 달랐어. 조그만 할 때 있잖아. 완전히 한 세 달, 네 달 요쪽 요만할 때, 완전 꼬망이 때, 그때부터 막 뛰는 게 완전 쫄랑쫄랑대고 막 온데 돌아다니고 뛰고 막 이랬어. 이런 스타일이라. 호기심도 많고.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, 아, 이 애는 키우기 힘들겠는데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거든요. 너무 막 까불까불거리고 막 돌아다니고 이런 걸 뭐라 그러지. 그래가지고 성격이 좀 차분한 것보다는 아주 활발한 거 있잖아. 그런 스타일이었어. 똑똑하고 또 어릴 때부터, 조그말 때부터 똑똑했어요. 이게. 그 양면성이 있죠. 똑똑하면 또 똑똑한 대로 좋은데 또 키우기는 또 힘들어. 너무 이렇게 똑똑하고 이러면 막 하여튼 그런 게 있어. 이거 아예 강아지 좀 아는 사람들은 알 건데, 내가 보로콜린가? 브로콜린가? 아, 보더콜린가? 뭐 그런 개처럼 진짜 그 개도 키우기 힘들거든요. 넓은 들판에서 막 키워야 되고 매일 운동시켜줘야 되고 에너지 소비시켜야 되고 막 보기는 좋은데 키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힘들다고. 내가 이게 또 그랬거든요. 이제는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조금 그런 게 다 줄어들었는데 지금도 여전하긴 비슷해. 그게 안 변해. 나이 많이 들었다고. 그냥 조금 느려진 것 뿐이지. 성격은 아직도 활발하고 이렇다, 이래. 그래서 매일 산책해줘야 되고 산책도 길게 해줘야 되고 집안에서도 막 다양하게 막 놀아다니고, 이제는 집안에서는 좀 앉아있는 거 많이 있지. 가만히 앉아있지. 그렇답니다. 사띠의 삶이 그랬어. 진돗개도 개들마다 다 성격이 달라요. 차분한 개도 있고 활발한 개도 있고 사나운 개도 있고 막 그래요. 자기가 맞는 개를 찾아야 되는데 그건 쉽지 않지. 부모견을 잘 알아야 돼. 부모견을 따라가기 때문에. 그렇답니다. 오늘도 열심히 뛰어봅시다. 끝.